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초등학생이 꼭 독서가 왜 필요하냐? 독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독서가 또 왜 중요한지, 과연 어떻기 때문에 독서를 해야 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우선 독서는 사실 이제 공부랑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독서를 오래 하는 아이들이 집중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독서를 많이 하면 글을 많이 읽게 돼요. 글을 많이 읽게 된다가 무엇을 뜻하냐면, 문제집을 풀던 교과서를 공부하던 다 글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독서, 책을 많이 읽고 글자를 많이 접해보고 많은 글자를 빠르게 이해하는 능력이 독서를 통해 생긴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이해력이 빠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 많은 글자, 그리고 글자를 보고 상상해보기, 그 글자를 보고 떠오르는 거 정리해보기, 몸으로 표현해보기를 한 아이들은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이 정말 재미있고 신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책에 나온 여러 가지 그림책이나 동화책 혹은 청소년 소설들을 아이들이 읽고 나서 그걸 통해 상상을 해보고 느낌을 표현하고 감정을 교류하는 활동을 부모님이든 친구들이랑 한 아이들은 교과서에 나오는 활동들을 미리 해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학교에서 교과서로 하는 활동들을 살펴보셔도 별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교과서에 나온 지문을 읽고 등장인물의 생각, 행동, 아니면 순서대로 알아볼까요? 일을 차례대로 찾아볼까요? 아니면 중심 내용이 무엇일까요? 순서대로 배치해볼까요? 정도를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국어 수업이. 근데 이미 많은 독서를 통해 그런 과정을 또 다양한 독후 활동을 통해서 비슷한 과정을 해본 아이들은 학교 국어 시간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가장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해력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고 글자를 많이 접한 애들이 이해력이 정말 빠릅니다, 아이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이해력 측면에서 확실히 접근이 용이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해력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휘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초등학교 시기가 어휘력을 키우는데 가장 결정적인 시기예요. 1년에 흡수하는 어휘력의 수가 나중에 비해서 훨씬 비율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사실 6학년도 아니고 요즘에 한 4학년 정도 되면 이제 독서를 조금 이제 약간 멀리하기 시작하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아무래도 공부량이 많아지고 하니까 사실 책만 읽기는 쉽지 않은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 좀 책 읽는 시간을 꼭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공부하는 것 자체가 또 근데 아이가 자기가 스스로 찾아보고 탐구하는 과정이 있다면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가 되는데, 만약 아이가 학원에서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그냥 달달 외우고 외운 걸 테스트하는 정도에서 학습이 이루어진다면 사실 저는 그런 공부보다는 독서를 더 오래 하는 게 아이 발달 측면에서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혹시 우리 아이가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단순하게 외워서 외운 거를 풀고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하는 그런 류의 공부를 하기보다는 독서 시간을 늘리는 게 훨씬 아이의 뇌를, 두뇌를 발달시키는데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이가 공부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거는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책을 많이 읽는 이유는 아이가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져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아이들은 사실 체험을 많이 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아이들한테는 모든 게 처음이고 새로운 경험인데 사실 실제로 모든 걸 경험하기 쉽지 않아요. 뭐 경제적이나 사회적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시간적이나 이런 제약들에 의해서 모든 걸 직접 체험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책으로 실제 뭐 다양한 동물의 삶이라든가 공룡의 탄생 과정 뭐 이런 거를 직접 가보는 건 사실 매일매일 같이 가긴 쉽지 않기 때문에 간접 경험을 통해 상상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이제 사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뭐 친구들이나 이제 보는 안목들이 조금 넓어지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또 생깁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이해력과 어휘력, 그리고 보는 안목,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책을 이게 제가 아이들을 이제 11년째 가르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은 대부분 좋아합니다. 2학년까지도 대부분 좋아하고 3학년, 4학년 아이들도 뭐 전체적으로 책을 좋아하는 편인데 신기하게 이제 5학년쯤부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로 맞물리는 아이들이 조금 생기면서부터 책을 좀 멀리 하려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왜 책 읽기가 싫어? 그랬더니 이제 더 이상 책 읽기에 흥미가 없대요. 그래서 왜 그런가 분석을 해봤더니 1, 2학년 시기에는 동화책을 정말 재밌게 읽습니다. 그리고 학습 만화를 이제 조금 한 2학년 때부터 접근하기 시작을 해서 2, 3, 4학년까지 좀 학습 만화를 좀 많이 읽어요. 재밌어요, 사실. 재미있으니까 많이 읽는데 사실 뭐 이해력, 뭐 아까 말씀드린 어휘력, 그리고 또 세상을 보는 눈 같은 경우에는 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책이 학습 만화긴 한데요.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사실 뭐 스마트폰 게임을 하는 것보다는 사실 학습 만화가 훨씬 좋으니까 저는 약간 중립적인 입장을 말씀드리긴 하는데, 학습 만화를 사실 읽는다고 했을 때는 그거 한 권, 그리고 동화책 같은 거 한 권을 읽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학습 만화가 아이들이 내용을 깊게 읽기보다는 이 만화, 그런 만화적인 측면, 그런 엔터테인먼트 요소에 의해서 빨리빨리 넘어가요. 그러니까 뭐 글자를 정확히 읽고 상상을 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책들이 실제로는 그냥 휙휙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너무 재밌기 때문에 휙휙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안 읽는 건 아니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면 당연히 읽어야죠. 근데 비율을 좀 조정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학습만을 좀 읽다가 보면 이제 4학년 한 2학기 때부터 이제 아이들이 좀 이제 책을 조금 더 수준 있는 책들을 읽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수준 있는 책들을 또 읽고 주변에서 또 권하기 시작하고 이제 동화책은 읽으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책을 좀 거부감을 갖기 시작해요. 왜냐면 원래 그냥 책을 10분, 20분 읽으면 한 권을 다 읽고 한 3권 정도까지 동화책은 읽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동화책이 뭡니까? 하루 1시간을 읽어도 다 못 읽는 책들을 주변에서 권하고 또 학년별 추천 도서를 봐도 이건 최소한 1시간, 2시간을 읽어야 되는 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조금 그래도 독후 활동도 글쓰기도 좀 양을 많이 요구를 해요. 교과서만 봐도 사실 알 수 있는데 국어 교과서 이제 한 페이지를 뻥 뚫어서 거기다가 글쓰기를 요구합니다. 사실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독서에서 멀어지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혹시나 특히 고학년 아이들은 아직 독서에 흥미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무작정 긴 그런 5학년, 6학년 수준에 맞는 추천 도서보다는 좀 3학년, 4학년 도서라도 그냥 아이가 읽으면 충분히 읽게끔 해주시는 게 아이의 독서 흥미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중학교 넘어가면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돼서 책 읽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초등학교 시기라도 좀 책을 최대한 많이 읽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책만 하루에 3시간, 4시간 읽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책을 너무 많이 읽는다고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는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책만 읽으면 문제가 됩니다. 어떤 문제요? 라고 하시는데 책만 너무 읽고 피드백과 교류가 없으면 그 책의 내용에 온전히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책을 읽고 예를 들어서 좀 잘못된 상상을 하거나 좀 잘못된 도덕관을 가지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좀 읽어보고 대화를 하는 과정이나 독후 활동을 통해 표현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내용만 책만 계속 읽다 보면 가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회성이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혹은 자기 세상에 조금 깊게 빠지는 아이들도 생기기 때문에 저는 책을 꼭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은 반드시 독후 활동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안 그런 아이들도 있지만 간혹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 우리 아이가 책을 너무 잘 읽고 독후 활동도 잘한다, 정말 정말 잘하는 아이기 때문에 적극 격려해 주시고 아이가 사고 싶은 책 있으면 사주시고 도서관에 매주 가셔서 책 같이 읽어보시고 그리고 독후 활동도 함께 해보시고 그리고 사실 제가 여기서 좀 이것저것 다 말씀드리는데 독서 친구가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학교 끝나고 도서관에 같이 가는 친구나 아니면 동네 친구들인데 약간 부모님들 서로 집도 다니는 이렇게 좀 가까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좀 같이 노는 것도 좋지만 독서 시간을 조금 한 10분, 20분이라도 이렇게 넣어두시면 아이들이 또 독서랑 친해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제가 오늘 독서를 많이 하면 어떤 게 좋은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독서가 이제 또 중요한 걸 다 아시지만 저는 공부에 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정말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저는 독서를 최대한 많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독서를 안 하는 아이들 중에 공부 잘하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리고 독서를 많이 하는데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 아이들도 꽤 있습니다. 모든 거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진 못하지만 저는 가장 항상 일반적인 결과와 과정을 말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우리 아이, 뭐 친구, 애들, 아이들, 이런 아이들, 자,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